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 송영진 방송의 시사논평 시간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아주 기쁜 소식, 아, 경하하고 축하할 일 여러분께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는 김관진, 아, 이 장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이 박근혜 대통령 때 이 국가안보실장을 맡았던 이 그 김관진 안보실장 여러분 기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 북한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이 김관진 당시 안보실장이었었는데, 아, 그 미국에서도 이 김관진 장관을 이펙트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던 그 김관진 장관이 이 국방혁신자문위원회, 이 자문위원회 사령탑으로 화려한 복귀를 했다는 아주 기쁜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일 년 동안, 어, 인사 중에서 가장 잘한 일이 아닌가, 아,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자, 이로써 오월 십칠일, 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일 첫 전체 회의를 주관한다고 합니다. 이 회의를 통해 이 국방혁신 특별자문위원장의 역할을 맡아서, 아, 윤석열 정부의 국방혁신, 국방혁신 사 점 영 밑그림을 주도하게 된 것입니다. 아, 이 국방부 장관 재임 때에는 단호한 대북 응징 의지로 레이저 김, 아, 이 김관진 이펙트 이런 일화들도 있습니다. 아, 이 자문위원회는 군 예비역 장성 등 삼십 명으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뭐 이순진 전 합참 부위원장이, 아, 이 그 부위원장을 맡고요. 뭐 이순진 전, 어, 이 그 합참 의장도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본방에 앞서 아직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 화면 우측 하단에 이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을 눌러서 구독 신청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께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김관진 전 국가안보실장이, 아, 오월 십칠일 이제 용산에서 드디어 이 국방부 청사를 찾아서, 어, 첫 전체 회의를 주관하는 것으로 현재, 에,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아주 즐거운 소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아주 좋은 인사입니다. 아, 이 국방혁신위원장, 이 부위원장으로 내정이 됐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 국방혁신위원회는 윤석열 대통령 산하의 자문기관이기 때문에 당연히 위원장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맡고요. 실질적인 운영은 이제 김관진 전 장관께서 하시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김관진 장관이 올해 이제 칠십사, 칠십네 살 정도 되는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이 문재인 정권 때 그 가진 교고를, 어, 이 고초를 겪으면서 이 구치소를 드나들면서 이 조리돌림을 당했고, 또 문재인 정부에서 적폐로 몰려 옥고를 치르는 등 어, 정말로 많은 수난을 겪었습니다. 아, 이 문재인 정부를 생각하면 정말 치가 떨리는데요. 어쨌거나 다시 화려하게 국방 일선에 서서 우리나라 안보의 이 전면에 서서 우리나라를 지키는 그러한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아주 경축하고 경하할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어, 굉장히 박수를 쳐줘도 마땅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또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들, 어, 뭐 김정은이가 벌벌 떨고 있는 이 김관진 장관의 이 화려한 복귀를 여러분 같이 한번 축하드립시다. 아, 정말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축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그 체제와 이념 전쟁에서 지금 보수가 몰락하고 있다, 뭐 이러한 이야기들도 있는데, 이런 측면에서 본다라면 어, 저는 정말 잘된 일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을 오직 위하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이 오래전부터 김관진 장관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아, 갖고 계셨다고 하는데, 뭐 이러한 얘기를 어, 임명하면서 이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김관진 장관을 내정하면서 과학기술 강군을 향한 아, 윤석열 어, 뭐 대통령의 윤석열표 국방혁신을 이제 주도적으로 어, 이제 이루게 될 것이다. 아무튼 육 년 만에 국방자문위의 사령탑으로 복귀해 윤석열 정부의 이 그 국방혁신 사 점 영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에 핵심적인 역할을 어, 하게 된 것이다. 뭐 이러한 이야기들도 했습니다. 아, 뭐 다시 한번 뭐 축하드립니다. 자, 이 김 전 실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이 박근혜 정부에서 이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을 어, 지내기도 했고, 이명박 정부 때는 뭐 국방부 장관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청렴결백한 장군, 이 노장군이 들어오게 되면서 군이 좀 이렇게 안정화되면서 군의 미래가 아, 밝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이거 그리고 여러분들 그 국방개혁을 한다, 뭐 이런 것을 하게 되면 항상 뒤따르는 잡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뭐 이제 이런 부분 잡음들이 뭐였냐면은 리베이트를 받았네, 뭐 뒷돈을 받아먹었네. 자, 이런 것들이 깨끗한 사람이 들어오게 되면서 어떻게 된다고요? 사라지는 것이죠. 아주 깨끗하면서도 또 우리 국민들의 마음을 싹 들게 하죠. 왜냐하면 믿음이 가지 않습니까? 뭔가 든든한, 아, 이러한 어른이, 에, 돌아오게 돼서 참으로 다행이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이 순간에 가장 불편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 저는 그 김정은과 문재인, 아, 종북 주사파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 김정은이가 이 가장 공포스러운 대상이 또 김관진이기도 합니다. 아, 이 김정은은 또 문재인도 마찬가지고 이 근래에 들은 이야기 중에 제일, 아, 기분 나쁜 그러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스트레스를 확, 확 받아가지고 둘 다 머리가 싹 빠지기를 바라봅니다. 자, 아무튼 간에 김정은이는 지금 한국과 미국의 이 워싱턴 선언, 이 학, 그 핵, 어, 확장 억제에 대한 이 그 핵 그룹 협의에 대해서 뭐 지금 굉장히 놀라가지고 지금 아무런 반응을 못 보이고 있습니다. 뭐 대한민국의 핵 전략 핵 잠수함이 기항이 되고 또 전략 핵폭격기가 자주 등장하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런 반응을 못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김관진 장관까지 이제 들어오게 되니까, 어, 이 그 지금 김정은 입장에서 보면 아마 이 멘탈에 빠져 있을 것 같아요. 이 더블 펀치를 맞은 것처럼 아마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아무튼 간에 이 국방혁신특별자문위원회는 뭐 군 당국자 열다섯 명, 또 외부 열다섯 명, 총 삼십 명으로 이렇게, 에, 참여를 하고요. 부위원장은 또 이순신 전 합참의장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맡는 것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 김 전 실장은 장관 재임 시절에 이 강렬한 눈빛과 이 단호한 말투, 어, 이 대북 응징을 강조해서 레이저 김, 막 선조치 후 보고, 장병들에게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래서 레이저 김이라는 별명이 또 따라다녔고, 어, 당시 이제 미국 국방부도 김관진을 이펙트, 뭐 이펙트는 효과죠. 이런 용어로서 그의 존재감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자, 아, 아무튼 간에 자, 윤석열 정부 들어서 신설된 국방혁신위원회는 이 국정과제인 과학기술 강군 추진을 목표로 이 국방혁신 기본계획을, 아, 심의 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 어쨌건 간에 이 그 김관진 이 그 전 국가안보실장이 이렇게 윤석, 문재인 정부 때 갖은 고, 고초를 겪고 또 조리돌림 당하고 결국은 무죄 판결을 하면서 어, 이 그 망신을 준 어, 그러한 김정은이의 어떤 결국은 김정은이의 기쁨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수갑을 채우고 조리돌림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다시 이제 김관진 장관의 아, 이러한 화려한 복귀들이 바로 이 박근혜 정부에 대한 명예회복이 될 수도 있지 않나, 그 첫걸음이 되지 않을 수 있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여러분들 화면 우측 하단에 이 구독하기 붉은색 버튼 눌러서 꼭 구독 신청 바랍니다. 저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